오늘은 대기업 은퇴하신 분의 노후자금 운영과 임대사업 운영에 대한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주거용 부동산을 활용하여 노후자금으로 임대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내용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은퇴자의 사례인데요.
네네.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일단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좀 주목하셔야 할 만한 내용입니다. 은퇴하신 분인데 이제 내 집 한 채만 가지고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은 준비가 돼 있는데 보통 생활자금이 준비가 안 되고 막연하게만 이 정도가 필요할 거다, 그 다음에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막상 내가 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 사례자분 한 분을 통해서 임대사업을 통해서 실제 은퇴 준비를 해가는 과정을 하나씩 설명드릴까 합니다. 일단 오늘 의뢰하신 분은 서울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임원으로 하셨다가 2023년도에 퇴사를 하셨고요. 그리고 퇴사함과 동시에 이제 지방, 원래 고향이 전북 전주시인데 전주로 내려와서 거주할 예정인데, 이제 분당에 거주하셨는데 분당에 있는 아파트를 매각을 하고 그 남는 금액 중에 일부를 전주에 있는 아파트를 매입을 하고 남는 금액으로 임대사업을 통해서 생활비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우리나라 직장인분들 대부분들이 은퇴를 위해서 따로 자금을 준비하거나 하는 상황 없이 내 집 한 채하고 자녀 교육만 신경 쓰다가 은퇴를 맞이한 분들이 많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노후 준비가 안 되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생활비가 어느 정도 나가면 이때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될지 이런 게 준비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자산 현황을 보면 분당의 아파트를 9억에 2023년 5월에 매도를 했고 이걸 8월로 잔금을 잡았어요. 그리고 전주에 있는 아파트를 동시에 매입을 했는데 3억짜리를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를 2023년 5월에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매도와 매수를 동시에 이루어졌고 8월에 잔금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근데 그러면 6억의 현금이 남잖아요. 6억의 현금으로 이제 노후 준비에 좀 보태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저희한테 컨설팅을 의뢰했던 케이스고요. 그리고 이제 퇴사를 하면서 받은 퇴직금들 대출 정리하고 남은 게 예금으로 1억이 있었고, 그리고 회사를 다니면서 퇴직연금도 알뜰하게 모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연금까지 해서 3억 정도, 개인연금 플러스 퇴직연금으로 3억 정도에서 총 13억의 자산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그 아파트를 매도한 금액을 가지고 이제 한 달에 한 200에서 300 정도의 사이의 금액을 수도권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월세를 받고자 해서 저희한테 상담 의뢰하신 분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분이 임대소득을 위한 투자처는 어떻게 했고 포트폴리오 구성은 어떻게 구성하였나요?
네, 오늘 포트폴리오 구성 여러분이 자세히 잘 보셔야 되는 게 여기에 있습니다. 은퇴를 맞이하신 분들은 저는 섣부르게 리스크 있는 자산에 투자하면 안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공실이 없을 만한 부동산, 그 다음에 또 월세 소득을 받으면 은퇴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은행 이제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료 지역가입자, 소득세 이런 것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적화된 방안이 뭘까 해서 주택임대업과 상업용 임대업을 동시에 운영하는 방안을 찾았는데, 일단 저희가 최근에 이제 오피스텔 많이 투자할 만한 오피스텔들도 현장도 보여드리고 했었잖아요, 영상에서. 그때 다녔던 곳들 중에 두 곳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한 반반 나눠서 오피스텔 두 채와 상가 한 채를 가져갔던 케이스인데 6월까지 가능해요. 일단 저희가 소개했던 오피스텔 중에 그래도 수익률 제일 좋았던 곳이 두 곳입니다. 서울 마포구 성산동의 오피스텔 하나, 강서구 마곡의 마곡나루역에 있는 오피스텔 하나, 둘 다 지하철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역세권이었고요. 최근에 이제 어쨌든 금리가 오르면서 오피스텔 가격들이 많이 좀 조정이 된 케이스가 됐던 물건들인데, 하나는 1억, 성산동 오피스텔은 1억 5천에 매입을 해서 1,065만 원의 임대계약을 바로 진행을 했고, 둘 다 대출 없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순투자금, 보증금, 오피스텔 매매가에서 보증금 빼고 취득세 그리고 중개수수료까지 해서 1억 4,840만 원이 들어갔는데 월 65만 원일 경우에 5.26%, 동일하게 계산을 하면 마곡 같은 경우도 1억 6,300이 들어가서 월 70만 원씩 받으니까 5.12% 수익률. 그 다음에 이제 상업용 부동산은 학원이 임대 맞춰진 상가를 매입을 했어요. 경기도권의 신도시에. 그래서 2억 5천짜리인데 2,116만 원이 임대계약이 돼 있는 거를 돼 있는 상태에서 매입을 했고, 역시 대출 없이 2억 4,250만 원을 투자하게 됐는데 총 현금 자산에서 5억 5,400이 투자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분이 집 팔고 현금 갖고 있는 7억의 현금 중에서 5억 5,400을 투자했으니까 1억 5천을 예비자금으로 갖게 됩니다. 1억 5천의 예비자금을 가져간 이유는 아드님의 이제 결혼도 준비를 해야 되고 목돈에 대해서 대비를 늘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현금으로 1억 5천도 갖고 있으면서 월 순수익이 3개의 물건 다 합해가지고 대출 이자 없이 251만 원이 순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251만 원과 국민연금 조기노령연금 안 받아도 돼요. 앞으로 4년 정도 후에 받게 되는데 그거 빼고도 일단 생활은 가능한 겁니다. 개인연금과 퇴직연금 받는 거, 그 다음에 요 월 임대소득까지 해가지고 한 450에서 500 정도의 소득이 되기 때문에 부부 두 분만 생활하시기에는 그래도 좀 넉넉하게 생활이 가능하게 만들어 드렸고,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되면 학원상가 역시 5년 계약이 돼 있고, 그다음에 오피스텔들은 공실위험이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임대소득을 가져가게 된 케이스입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은퇴자 임대사업 운영 시 고려할 사항을 정리해 주세요.
네, 오늘 사례자분이 바로 은퇴자분들의 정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은퇴자분들이 월세를 어떻게 운영해야 되느냐, 정석적으로 제가 추천 포트폴리오 했는데, 은퇴자분들 운영할 때 첫 번째 고려사항은 월 임대료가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됩니다.
이때는 여러분들이 매매 차익보다는 무조건 당장에 현금 흐름이 들어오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안정성이 제일 중요해요. 공실위험이 절대 없을 거. 제가 추천해드린 두 오피스텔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역세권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오피스텔들입니다. 그리고 원룸 수요도 많은 지역들이에요. 그래서 공실은 당연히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가 역시도 학원 지역, 학원가로서 되게 유명한 곳인데 거기에는 임대가 이미 완성돼서 임대 계약 기간도 5년짜리로 해서 구성을 시켰죠. 그 상가가 학원이 나가더라도 또 다른 학원이 들어올 만한 위치였습니다. 두 번째는 은퇴 시에는 매매 차익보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정확하게 월 임대소득의 주안점을 두고 물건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당장 수익률이 좋더라도 두 가지는 좀 피해주세요. 분양형 호텔이나 그 다음에 테마상가, 우리가 뭐 쇼핑몰 같은 테마상가들 있죠. 이런 상가들은 문제 소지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분양형 호텔도 그랬고 아직까지 성공 사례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뭐 분양 직원들이나 이런 분들에 혹하지 말고 요 두 가지 물건은 피하자. 딴 것도 많이 있는데 요거 두 가지 물건은 피하자라는 걸 꼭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대출 부분인데, 우리가 젊어서 내가 소득이 있을 때는 대출이 커서 만약에 공실이 발생하더라도 내가 감당이 가능할 정도의 대출은 가능하지만 은퇴를 하게 되면은 소득이 없다 보니까 공실이 됐을 때 리스크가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가능하면 대출을 최소화하고 목돈 예비 자금은 어느 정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을 좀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제가 이제 투자 금액별 은퇴자들이 하기에 좋은 포트폴리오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1에서 2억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주거용 오피스텔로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그 다음에 서울의 역세권이면 가장 좋겠죠. 요즘 원룸에 1, 2억대로 투자할 수 있을 서울의 오피스텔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에 구성을 한다든가 아니면 학원이 임차 맞춰진 상가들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앞에서 본 것처럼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이 좋을 것 같고요. 3에서 5억대는 학원이나 병원, 임대가 맞춰져 있거나 임대가 들어갈 만한 자리들, 이런 데 상가 포트폴리오나 아니면 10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 내 상가도 굉장히 그래도 안정적인 상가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5억 이상의 투자를 구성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상업지역의 1층 상가 중에 누구나 알만한 브랜드가 들어갈 만한 위치, 특히 SBC 계열이나 그 다음에 뭐 더본코리아 같은 그래도 얘는 검증이 된 프랜차이즈들이 들어갈 만한 위치의 단지 내 상가라든가 단지 내 상가, 학원 병원 상가 이런 포트폴리오 구성도 괜찮을 것 같고, 이때는 법인을 고려해서 투자를 하시면 좀 더 효율적인 투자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현금 30억 이상 운영할 때는 꼬마 빌딩이나 상업적 1층 상가 이런 것도 고려해 볼 만한데, 한 요 정도 구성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은퇴 준비를 하시면 그래도 좋은 투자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